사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들 꿀사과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 저는 처음에 마약 옥수수처럼 그냥 달다는 의미로 뭐 꿀사과라고 부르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사과 단면에 꿀처럼 반투명한 부분이 콕콕 박혀있는 걸 꿀사과라고 합니다. 심지어 이 부분을 먹으면 어? 더 단 거 같은데? 하고 느껴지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그런데 이 꿀사과 사실 좋은 사과가 아니라고 합니다. 꿀사과는요, 씨가 있는 중심 부분이나 과육의 일부가 꿀처럼 반투명하게 변한 상태인데, 이런 현상은 사과를 재배하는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반가운 일이 아니라고 합니다. 바로 이러한 현상이 밀증상, 밀병이라고도 불리는 생리장애이기 때문이죠. 밀병은 쉽게 과육이 물러지고 갈변이 되어 저장성과 상품성도 떨어지게 만드는데, 이 밀병이 왜 발생하냐? 우선 사과라는 열매는 나무에서 자라잖아요. 그래서 사과나무의 나뭇잎이 광합성으로 얻은 영양분을 받고 포도당을 받으며 자라나게 됩니다. 그런데 성장을 마친 후에도 포도당이 계속 사과로 들어오면 받지 않아도 될 포도당을 계속 받게 되고 영양 과잉이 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사람이 당을 평균 이상으로 받으면 살이 찌겠지만 사과는 살이 찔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세포벽이 터지게 되고 과잉으로 공급된 당이 터진 세포벽으로 흘러나와서 뭉치게 되는 것이죠. 이게 우리가 흔히 부르는 사과의 꿀 부분인 건데, 정확히 말하면 꿀이 아닌 솔비톨이라고 하며, 솔비톨은 지나치게 익은 사과 속 과잉 포도당이 당 알코올로 변한 것이라고 합니다. 결국 사과 속 꿀이라고 알고 있던 것의 정체가 솔비톨이었고, 이 솔비톨의 사과에 나타나는 현상이 밀병 현상이었던 것이죠. 놀라운 건 사과 속 솔비톨이 실제 당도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꿀사과라고 해서 실제로 더 달다고 느껴지는 건 착각일 수도 있다는 얘기죠. 밀병 현상이 나타나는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대체로 수확이 늦어질수록 심해지는 경향이 있다고 해요. 특히 고온 건조 안에 나무가 늙거나 건강하지 않을 때 잘 나타나며, 잎이 많은 사과일수록 가능성이 높고 봉지를 씌우지 않은 사과에서 증상이 두드러지며, 증상은 수확 한 달 전부터 시작돼 이후 점점 심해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밀병이 생긴 꿀사과도 먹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지만 농가 입장에서는 밀병을 막고 건강한 사과를 수확하기 위해 적기에 수확하고 조기 대응이 중요하다고 하죠. 또한 예방을 위해 초산칼슘을 뿌리기도 하는데, 이 성분은 사과의 세포벽을 단단하게 붙여줘 터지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꿀사과의 진짜 정체 솔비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는 꿀사과 대신 솔비톨 사과? 라고 부르게 될지도 모르겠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코코보라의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